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고 추억 돋는 바로 슬램덩크라는 게임이 모바일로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CBT 기간 중이라서요, 정식 버전은 아니지만 지금부터 어떤 게임성을 지녔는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캐릭터에 맞는 다양한 애니메이션적인 부분도 보여지고 있고요. 솔직히 애니메이션 기반으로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필수적인 요소겠죠. 오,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그만 캐릭터긴 하지만 스토리에 맞는 복장이라든지 캐릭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패스도 있고 post up도 있고 돌파도 있고 슛도 있고. 자, 패스 먼저 해보고요. 오케이. 오, 백보드 덩크. 아, 이거 기억난다. <laughs>
よ、絶対。そうよ、絶対よ。すごいわ、すごいわ。救世主よ、救世主よ、お兄ちゃん。桜木くんはバスケット部の救世。
오, 나이스 패스. 자, 여기서 패스 한번 해주고 나이스 덩크. 자, 또 돌파 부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걸 누르고 돌파해주고 좋았어요. 여기서 크로스오버 슛은 페이크 한번 넣고선 나이스. 괜찮은데요? 조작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요, 생각보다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자, 돌파 한번 더 해주고 패스. 나이스 덩크. 그리고 위에 보면은 상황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오른쪽 위에 보면 필승 3점 슛이라고 있거든요. 저 게이지가 다 차게 되면은 무조건 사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슛을 해보죠. 필승 3점 슛. 아, 들어갔네. 오호, 블록왕. 자, 기본적으로 성장 임무, 통행 임무, 훈련 노트가 있기 때문에 임무를 하다 보면요, 보상적인 측면도 여기 보여지죠, 여러분들. 이런 것도 획득을 해주고요. 자, 싱글 모드 안에 들어가면요, 메인 스토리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아마 애니적인 측면을 강조한 그런 스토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꾸준하게 진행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자, 우선적으로 싱글 5대5 부분도 있는데요, 레벨에 관련된 기준이 존재를 하고요. 유저하고 하기가 좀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AI 모드가 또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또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이런 게임에서는 랭크전을 빼먹으면 안 되겠죠. 기본은 아이언 5단계에서 시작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농구 게임 중에 개인 모드를 시작을 하면요, 내 편을 AI로 한 두세 명 붙여놓고 남은 부분을 혼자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개인 모드 같고요. 팀 모드는 내가 하나의 포지션을 정해갖고 들어가는 부분 같습니다. 이 부분 해봐야 정확히 알겠지만 느낌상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랭크전에 관련된 등급표인데요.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 마스터, 챌린지, 올스타, 슬램덩크가 마지막 단계네요, 여러분들. 랭크전에 관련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쭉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분들은 소소하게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3대3 하프코트 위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요. 올코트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레벨업이 돼야지만 보여줄 수 있고요. 커스텀 모드도 존재하고 싱글 매치, 듀오 시합도 가능하고요. 싱글 모드도 존재를 하네요, 여러분들.
되게 다양한 걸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스토리 모드가 가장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시나리오 관련해서 쭉 진행하다가 서태웅도 만나고 완전 애니메이션 따라 쭉 가네 여러분들. 야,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서태웅에 관련된 스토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桜木くん、頭の傷はどうですか？
はるこさん、もう大丈夫です。
<laughs>
桜木くん、バスケ部に入部届出しときましたから。
완전 좋은데?
お兄ちゃんが根性ないやつはお断りだって言ってたけど、桜木くんなら大丈夫ですよね。
根性あります。うん、大丈夫。
それじゃ頑張ってね。
まさに春だな、幸せだな。
おい花道、今までの経験から言ってだな、あんましのぼせ上がると後でショックが大きいぞ。春子ちゃんは確かに可愛いよ。おとなしくて性格も良さそうだ。お前、そんな子に彼氏がいないと思う？
さあさあ。
さあさあ、ルカってやつが彼氏なんだよ、きっと。
ルカは。
まだそうと決まったわけじゃねえよ。春子ちゃんに直接聞いてみりゃいいだろう。
ルカワくん？ルカワくんが何？
だから春子さんの彼氏なのではと。
違いますよ。ルカワくんは私のことなんて知らないのよ。
여기 지나가는 댓글이 더 웃겨요 여러분들.
富ヶ丘中のバスケット部だったの。私は4中で近かったからよく練習試合とかがあって、ルカワくんはその試合で3人のマークマンの上から4本のダンクを決めて4中を蹴散らした。その試合、彼は一人で51得点を挙げたの。その日のルカワくんの姿、今も目に焼き付いてる。桜木くんってなんか話しやすいからつい何でも喋っちゃう。
まさか。
너무 편하게 느끼는 거 아니야?
それで春子さんはルカワ君のことを。
片思いなの。
絶交。
誰にも言わないでね、桜木くん。あれ？桜木くん？
<laughs> 야, 스토리 되게 긴데 여러분들? 역시 애니 최강답게 스토리가 쫙 되어져 있어요.
桜木はいるか。放課後屋上に来いや。逃げんなよ。
야, 강백호가 유도 쪽으로 갔어도 정말 대박 유도 애니메이션이 나올 뻔했는데,
誰が逃げるって。
あんたら、もう分かったからとっとと帰んな。
水戸まとめて相手してやるよ。
頭数を揃えといた方がいいっすよ。雑魚ばっかじゃしょうがねえけど。
おらこそ、こんなとこに寝てんじゃねえ、どけ。
아, 서태웅이다.
お前か。
아, 여기서 같이 싸웠던 것 같은데?
なんだてめえは。
1年10組、ルカは楓だ。
오, 좋아, 좋아. 아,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토리 있는 게임이 되게 좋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스토리를 재밌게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은 뭐 언제든지 스토리 모드를 쭉 진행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3대4 하프코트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내가 센터인데 왜 여기 와 있는 거야? 말도 안 돼. 우리 센터가 두 명이야? 자, 이쪽으로 패스해주고 레이업 슛! 그렇지. 야, 우리 센터가 두 명이었네. 나이스 리바운드. 자, 바깥으로 나가주고 패스해주고. 자, 슛! 덩크! 나이스! 재밌어. 나이스 리바운드. 자, 한 번 더 덩크! 덩크는 안 됐지만 나이스 슛이었고. 리바운드! 자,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패스해주고. 자, 가운데서 리바운드 할 준비를. 한 번 더 패스. 슛, 슛! 나이스 덩크! 나이스 덩크! 야, 잘하는데. 자, 현재 6초 정도 남았기 때문에 뭐 무조건 이겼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3점 슛을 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뭐 시간적으로나 이런 면에 있어서 여러분들 생각보다 경기 타임이 짧기 때문에 플레이의 지루함을 느끼지 못했고요. 이런 스포츠 종류의 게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약간 팀운이 좀 필요합니다. 정말 잘하는 한 명 있으면요, 버스 탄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버스 탈 수도 있고요. 약간 팀운이 좀 필요한 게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슬램덩크라는 게임 짧지만 한번 즐겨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 모드가 좀 더 재밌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리뷰적인 영상 맞춰보고요. 개인적으로 스토리 모드에 관련된 부분 리뷰에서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슬램덩크라는 게임 CBT 시작했으니까요. 10,000명 한정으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자, 하실 분들은 발빠르게 진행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염.